안녕하세요. 바게트입니다. 오늘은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마블 시리즈 어벤져스의 전투력을 기준으로 순위를 매겨보겠습니다. 순위는 작중 활약과 전투력을 기준으로 상위 열 명을 뽑았으며 주관적이라는 점 알려드립니다. 십 위 스파이더맨. 마블 시리즈의 슈퍼스타이자 거미형 히어로로 어린 나이에 어벤져스가 된 존재입니다. 상당한 정의감과 실력으로 많은 빌런들을 무찔렀으며 아이언맨의 뜻을 이어받아 불굴의 의지를 함양한 어벤져스 중에서도 강자입니다. 구 위 캡틴 아메리카. 이름답게 어벤져스의 대장격인 인물로 넓은 어깨답게 큰 아량과 강인한 전투력을 지녔습니다. 비브라늄 방패를 들고 다니며 수많은 전투에서 많은 공적을 세워 세계의 존경을 받는 인물이기도 합니다. 팔 위 아이언맨. 천재과학자 토니 스타크의 전용 갑옷으로 어벤져스의 기술 개발과 전투 지휘 역할을 합니다. 상당한 정의와 의지로 세상을 구원하고 사람들에게 영감을 불어넣으며 몸을 사리지 않습니다. 그의 마지막 역시 세상을 지키고 자신을 희생하며 세상 사람들의 슬픔을 돋구었습니다. 칠 위 블랙팬서. 어벤져스 최초의 흑인 히어로이자 아프리카 와칸다국의 국왕으로 강력한 전투력을 자랑합니다. 뛰어난 두뇌와 다양한 기술, 그리고 첨단 장비는 그의 전투력을 극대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역시 정의가 있고 의지도 강하며 국왕답게 어느 곳에서든 모범을 보이려 노력하는 존재입니다. 육 위 헐크. 이중인격의 존재. 인간일 때는 상냥하고 온화하지만 분노가 차올라 헐크로 변하면 누구도 막지 못하는 엄청난 폭주 상태에 사로잡히게 되는 괴물로 변모합니다. 온몸이 초록색으로 변하며 힘은 가히 초인적으로 바뀌며 한방에 빌런을 날려버립니다. 현재는 헐크 상태로 변해도 이성을 유지할 수 있지만 폭주 시의 파워보단 약해졌습니다. 오 위 비전. 비브라늄 신체에 인피니티 스톤까지 박혀있는 그야말로 사기적인 스펙을 보유한 히어로입니다. 빠른 스피드와 무한한 체력, 전투 능력을 겸비했지만 내구성이 상대적으로 떨어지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강력한 신체를 겸비했지만 그 신체가 데미지를 입었을 시 상당한 능력 저하가 따른다는 것입니다. 사 위 스칼렛 위치. 마인드스톤의 힘을 자유자재로 구사할 수 있는 그녀의 전투력은 가히 무한대에 가깝습니다. 정신조작, 염동력 등 다양한 기술로 상대를 공격하고 또 방어하며 작중에서 강력함을 보였습니다. 살짝 아쉬운 게 있다면 내구력인데 공격에 비해 방어력과 내구성이 떨어진다는 평이 존재합니다.
삼 위 닥터스트레인지. 마블 세계관 내 최강의 마법사로 위협으로부터 전 우주를 지켜내는 역할을 담당합니다. 통칭 소서러 슈프림이라 불리며 이터니티의 화신이 될 정도로 강하다고 합니다. 그렇기에 범우주적 존재로 분류하기도 하며 마법의 정점에 도달한 힘을 정의를 위해 사용합니다. 이 위 토르. 오딘의 피를 물려받았으며 천둥의 왕이라 불리는 토르는 강력한 정신력과 파워를 지닌 존재입니다. 무기인 묠니르를 사용해 전장을 누비며 범우주적 존재들과 싸워도 밀리지 않습니다. 다양한 시리즈에 등장해 수많은 공을 세웠으며 어벤져스의 핵심 전력입니다. 일 위 캡틴 마블. 압도적인 능력과 힘으로 전 우주를 관장하고 보호하는 범우주적 존재로 기존 히어로들과 근본이 다릅니다. 리미터가 해체된 히어로로 웬만한 빌런은 몇 초 만에 무더기로 없애버릴 만큼 강력합니다. 광자 블래스트를 주력으로 사용하며 높은 지식과 풍부한 전투 경험은 그녀를 최강의 히어로로 만들어 주었으며 그 입지를 굳혀주었습니다.